일로 와.
와, 야 부담 가지지 마. 부담 가지지 마. 할 수 있어. 뭐 지면 지는 거고 씨발 뭐 지면 지는 거지. 자 가자 손마 손마. 나오자 일어 하나 둘 셋. 지면 지는 거야 여러분들. 뭐 씨발 뭐 지면 뭐 인생 끝나? 인정? 할 수 있어. 아니 당신 이렇게 살짝 들어봐요.
네.
팔을 왼쪽 한번 들어봐요. 겹단 났습니까? 아니 춤출 때는 그렇게 열심히 겹단 날 정도로 춤을 추더만. 아 왜 당신 왜 스타일 때는 땀이 안 나요? 예? 아 나 보자 보자니까 나도 그거 봤어. 아 춤출 때는 씨발 열심히 받고 아래위로 이지랄 하더만요. 아니 어떻게 보고도 이거.
저희가 개 털어 드렸네요. 일단 4대2로. 일단 점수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꿀꺽.
연습 때만큼 컨트롤이 안 돼서.
아 그건 내 인정을 합니다. 나 근데 이런 사람 좋아해. 왜냐면
네.
아니 화가 난다. 아니 나 근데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게 뭔지 아세요?
예.
화가 났으면 춤출 시간에 스타 한 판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풀캠을 하지 말고 스타를 쳐 하세요.
너 손도 잘 들어봐. 땀날 정도로 연습했냐? 아 했어 방금?
회색 오셨으면 땀 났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게임 잡아놨어?
어.
보자. 바로 시작해봐.
음. 아.
오늘 피드백 해줬던 거 잊지 말고 집중해서 하나도 까먹지 않고 좀 부탁드릴게요.
저한테 하는 말씀이신가요?
그러면은 너지. 그럼 누구겠어요? 제가 분명 말했던 무탈 적을 때 짤 치지 말고 한 부대 때 치고 뭐 무탈 원형 그리지 말고 왔다 갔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네.
하지 말란 건 하지 말아주시고.
네.
아, 뭐 스타 요새 이렇게 스타가 아프냐?
스타 아픈 거 뭐 one day two day야. 아, 홍보라도 열심히 해볼게.
너도 아프고.
뭐라고?
아니야.
난 지금 속이 아파.
일단 나도 아파, 나도.
연은 대괄호 C9 닫는 대괄호 코미.
돌고래 승당 각방 500개 추가로 걸렸다, 오빠. 오빠.
예, 감사합니다.
제발 좀 이겨주세요.
저는 제바로 C9
이기게 좀 도와주세요.
네, 제가 오늘 분명히 해줬던 거 나 진짜 까먹지 말고 제발 좀 부탁드릴게요, 진짜로. 네, 제가 오늘 분명히 해줬던 거 나 진짜 까먹지 말고 제발 좀 부탁드릴게요, 진짜.
<laughs> 말하다가 마이크 뚫은 건 뭐야? 어디 갔어?
뭐요?
네?
빨리 게임이나 하고 와.
네, 선생님 갔다 올게요.
예.
그리웠다 이그리.
이제 조금 빡세게 갈게요. 더 이상 그지같이 지는 거 못 보겠어요, 근데 저도. 내가 데려온 것도 아닌데 내가 죄 짓는 느낌이랄까. 자, 이번에는 6링 다 살아있고, 제가 오늘 끝나고 제발 좀 하지 말라는 것 좀 안 했으면 좋겠다고 말했거든요. 자, 이거 제가 오늘 진짜 말했거든요. 뮤탈 숫자 적은데 제발 깝치지 말고 왔다 갔다만 해라. 자, 치지 말아야 돼요. 제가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왔다 갔다만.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스팀만 빼줘야 돼. 스팀만. 그렇죠. 스팀도 안 빠네요. 자, 드론 가게 하고. 아, 그러니까 진작에 오늘 이렇게 했으면 얼마나 좋아. 아니, 이 게임을 왜 지는 거야. 아, sunken도 밟고만 8개 짓지 좀. 아니, 싸움 구도가 너무 구려. 리플레이 나 진짜 잠깐 보여줄게. 어우, 스트레스. 아니야, 근데 뮤탈링은 졸라 잘하는데? 뮤탈링에서는?
내가 말했잖아. 나 뮤탈링 존나 잘한다고. 그래서 오늘 뮤탈링도 못해서 화났다고 했잖아.
와, 신난 거 봐. 뭐 어쩌라고요, 그래서. 아니, 그리고 내가 말했지. scourge 내가 이렇게 많이 뽑지 말라 했지. scourge는 4개에서 6개까지만 찍으라고. 울트라 뽑고.
아니 근데 vessel은 거의 한 부대가 있는데 왜 내가 4개랑 6개만 뽑아야 돼?
아, 너 눈엔 이게 한 부대야?
한 부대.
와, 눈이 뼈냐? 이게 어떻게 한 부대야? 너 한 부대가 몇 마리인지는 알고 하는 소리야?
아니 여기서 금방 한 부대 되던데.
너가 울트라 속업되고 나서 나중에. 오케이. sunken 타이밍 좋고요. 자, 이거 보자마자 바로 3성급 박아줘야 되는데. 와, 이거 좋고요. 자, 지워야죠. 지워야죠. 이유란 지워야죠. 그 뒤에서 끊어주는 움직임 안 하면 위험할 수도 있어요. larva 쓰고. 위험한데? 내가 봤을 때? 아니, 링 위험한데? 아니, 뭐하나요, 저글링? 아니, 뒤에서 자르는 움직임을 해줘야죠. 이거 애매해. 아니, 빨리 와. 아니, 뭐해? 근데 진짜. 아니, 상대가 끝이야 안 보이면 빨리 뒤를 잡아야지. 아, 진짜. 아니, 당할 게 아닌데 왜 이거를.
왜 성큰이 너무 늦었나?
아니 당연히 나올 때 박으면 늦지 유란아.
왜죠?
아니 기본 아니야 이거. 너 진짜 이거를 당하면 어떡해 유란아. 이거 기본이지. 나올 때 박을 때 나오면 살짝 늦지. 뒤에서 시간 벌어줘야지 저글링으로.
아니 시간 벌러 갔는데 존나 빨라서 미리 도착했는데 어떡해.
아니지, 시간 버는 거는 유란아 나올 때 내가 이야기했지. 링을 일로 보면 일로 빼면 시간 버는 게 아니라니까. 여기서 이렇게 빼면 너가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갈 준비를 했는데 너 입장에서 시야 봤을 때 이렇게 돌려. 그럼 상대가 오른쪽으로 찌는 무빙을 해. 그럼 시간 번 거지. 왼쪽으로 그냥 무시하고 가. 그러면 살짝 SCV 한 마리 정도만 때린 다음에 뒤에서 메딕을 자르던 마린을 자르던 등을 돌리게 해야지. 지금 박으면 늦지. 여기서 박아야 안전한, 여기서 박아야 딱 완성되는데 여기까지 나왔는데 늦지. 이거 봐봐, 뭐 안 짓잖아 바로바로. 이게 어떻게 완성돼? 아니 나오는 거 봤는데 지금 저 맘에 죽으면 안 되지 진짜.
맨날 저거에 뒤지는데 뭐.
자랑이야?
아니.
근데 뭐 방금 그 발언 뭔데? 뭐 당연하다듯이 뭐 평생 뒤질 거야 이거에? 제일 기본적인 빌드인데?
존나 사기라는 거지.
이게 뭐가 사기야? 투바카에 죽는 건 말이 안 되지. 뮤탈 때 죽는 거는 아니 이때 죽는 게 말이 되냐?
오빠 투베아카에 진짜 한 번도 안 뒤지는지 보자.
원성분 <laughs>
나 진짜 오빠 투베아카 내 응원하다가 투베아카에 뒤지면은 그날 보자 진짜로.
어 봐.
어? 투베아카에 뒤진 날에 그냥 진짜 내 손에 뒤지는 줄 알아.
그러면 너도 오늘 뒤지는 거야?
나는 늘 뒤져 있어.
아니 그러니까 오늘 뒤지는 거냐고.
나 오늘 장례식 치러줘 그냥.
죽어야 치르지.
나 죽으면 오빠 슬퍼서 안 돼.
<laughs>
<laughs>
뭔 미친 소리야.
오빠도 제자 한 명은 있어야지.